자, 우선은 원밖에 점에서 근 접선 활용이에요. 자, 66번 이거부터 봅시다. 66번. 66번. 자, 얘도 그냥 똑같아. 앞에서 했던지 그대로 또 할 거예요. 됐죠? 자, 뭐냐면 원이 계세요. 원이 계신데 얘가 1,1이야. 자, 여기서 접선을 그었대요. 어디서? 마이너스 1,2에서 접선을 그었대요. 그때 접선이 y축과 만난, 그러니까 y절편들 계산해 주세요. 이거네. 그죠? 아, 그럼 똑같아. 어떡하지? Y는 m x 플러스 1에 1 플러스 2네요. 그럼 얘를 또 우리 일반형으로 바꿔줘야지. 플러스 m 플러스 2는 0이냐? 그죠? 그럼 하자. 누구지? 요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1이래요. 1. 여기가 1이래. 그러면 루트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 1, 1 집어넣으면은 2m 플러스 1, 얘가 1이네요. 그럼 요거 데리고 와서 양변 제곱하자. 4m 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 얘는 m제곱 플러스 1이다. 오, 다행히 상수항이 좀 날아가 주네. 그죠? 날아가면은 3m 제곱 플러스 4m은 0 이렇게 되니까, 자, m 값은 두 개 나온다. 그죠? m이 0인 경우랑 m이 마이너스 3분의 4인 경우 둘로 쪼개지네요. 그죠? 그러면 그때 한번 해볼까? 야, m한테 0 집어넣으면, 야, m한테 0 집어넣으면 y는 2네. 이때 y는 2예요. 그러니까 y절편 누구냐? 2네. y절편 2. 그지? 이때 누구지? 이때 집어넣을까? 이때 집어넣어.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4 x 플러스 1 플러스 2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때 y절편은 2고요. 이때 y절편 누구냐? x한테 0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 3분의 6이냐? 그럼 3분의 2냐? 네? 그지? 3분의 2. 아, 그래서 얘네 둘이 합해달래. 얘네 둘이 합해달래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제 다른 문제들은 그 밑에 제목이 지금 삼각형 넓이잖아. 그러니까 얘 똑같은 상황도 이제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1,2면 막 여기 지나네. 여기가 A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간대요. 여기 Y절편이, 아이, 그림. 자, 뭐 이렇게 가면 여기가 3분의 2고 여기가 2니까 요 삼각형 넓이 계산해 주세요 하는 게 지금 여기 유형 문제들입니다. 됐죠? 뭐 그러면 여기 길이 나왔고 요 놈의 X좌표 요것만 생각하면 되니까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을 겁니다. 됐죠? 자, 그럼 67번 요거 볼게요.
자, 그 다음 삼각형 넓이, 그죠? 그 다음 삼각형 넓이. 자, 얘는 좀 다른 상황이야. 그죠? 보자. 67번 그림을 그릴게요. 여기가 0,0이야. 근데 P 여기서 P가 2,3인데 근 접선의 접점을 각각 A, B라고 했대요. 자, 이렇게 A, B라고 했대. 여기를 A, 여기를 B 이렇게 봤대. 그지? 그때 삼각형 PAB 넓이를 계산하래요. 그러니까 우리 요 삼각형 여기 있는 요 놈의 넓이를 계산해 주랜다. 그죠? 니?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자. 요 넓이. 먼저 이런 보조선 그어야죠? 이게 직각이에요. 직각. 근데 얘 반지름이 뭐라 그랬냐? 루트 10이야. 요거 빨간색은 루트 10이야. 그죠? 그리고 또 내가 얘네둘 중심과 P를 연결하시면 어떻게 되니? 여기 직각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됐냐? 아, 그러면 삼각형 ABP 여기 넓이 계산하려면 우리 요만큼 길이 계산하고 요거 높이만 계산하면 되네. 그러니까 지금 그 밑에 문제가 한솔고에서 서술형으로 나왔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 하려면 어떻게 하지? 뭐 원의 중심을 O라고 놓고, 그러니까 말로 좀 써주세요. 원의 중심을 O라고 놓고 선분 AB와 OP의 교점을 뭐 H라고 하면, 그죠? 이런 식으로 좀 써줘야지, 그지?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니? 내가 여기서 요 위에 것만 좀 끌고 올게. 야, 위에 요쪽 삼각형 넓이랑 밑에 삼각형 넓이는 똑같잖아, 그지? 둘이 합동이니까, 그죠? 그럼 내가 위에 있는 놈을 끌고 오면, 그림을 끌고 오시면 여기 되고 여기 직각되고 여기가 H고 P고 A고 O 이렇게 되잖아, 그지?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얘를 찾아야 되는 거, 여기를 찾아야 되는 거, 그죠? 그럼 이렇게 해. 자, 그러면 내가 여기 넓이 찾으려면 누구누구 알면 되지? 여기 길이 찾고 여기 길이 찾고 여기 길이만 찾으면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얘를 써주는 거지. 그럼 써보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니? 어떻게 되니? 먼저 요거 얘기 좀 해줘야지. 자, 뭐 AO 길이는 루트 10이고요. OP 길이는 뭐냐? OP 길이 이거 두 점 사이 거리잖아, 그죠? 4 플러스 9니까 루트 13이냐? OP 길이는. 또 그러면 AP 길이는 뭐니? AP 길이는 피타고라스 생각하면 되지? 뭐 OP 제곱 빼기 OA 제곱 뭐 요거니까 뭐 이렇게 언급해 주는 거죠. 그럼 누구냐 이거? 루트 3이냐? 그래서 여기 루트 3. 그죠? 그럼 우리 여기가 루트 3이고 여기가 루트 10이고, 야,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그죠? 여기가 루트 13 뭐 이렇게 돼 있다는 거야. 그죠?
됐니? 됐니? 아, 그러면 우리 이제 파란색 하자. 자, 우리 첫 번째, 지금 이제 서술형 때문에 이렇게 좀 한번 해드리는 거야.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중3 때 이미 닮음에서 저거 공식은 아니야. 소공식은 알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뭐. 야, 어떻게 할까? 5A 곱하기 AP는 AH 곱하기 OP 이거잖아. 그죠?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 내가 원하는 거 여기고. 그죠? 요놈에서 AH는 뭐 이렇게 써주면 되지. 이게 누구냐? 루트 10. 요거 루트 3. 요 루트 30. OP. 루트 13. <gasps> 루트 13분의 루트 30이네. 왔다네 지저분한 거. 그죠? 아니? 자, 그럼 두 번째. 요게 어떻게 하지? 요거 어떻게 하지? 우리 요거 있었지? 얘 곱하기 얘는 2 곱하기 이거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AP제곱은 PH 곱하기 OP. 우리 요거 공식 있잖아. 그죠? 이놈에서 PH는 누구지? 여기 3이니? 요거 누구냐? 루트 13이야. 그럼 루트 13분의 3 우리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그죠? 됐니? 그럼 이제 위에다 쓰자. 따라서 삼각형 넓이는 자, 2배 뭐 삼각형 응? 우리가 원하는 이렇게 쓰자. 따라서 삼각형 ABP의 넓이는 삼각형 뭐 AHP의 2배이므로 삼각형 ABP 넓이는 그냥 어떡하냐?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요거에다 곱하기 2 해서 뭐 정리해주면 되겠네. 그러면 13분의 60, 13분의 90 이렇게 나오냐? 그죠? 산수 맞지? 13분의 90 아닌데? 뭐 어디 산수 잘못됐냐? 아, 여기 루트 30이네. 그죠? 요 계산하면 되네요. 13분의 3루트 30 이렇게. 그죠? 됐니? 이렇게 좀 써주시기 바래요. 자, 됐다. 그죠?
그래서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거 도형관계 있지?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죠? 자, 이거 해주시고. 자, 얘가 여기다 풀이를 다 쓸 수 있나? 한번 노력해 볼게요. 자, 68번 볼게. 68번. 자, 이제 68번 거기 문제에서 묻고 있는 거를 잘 한번 보세요. 알죠? 누구 좌표들의 곱 아니면 길이의 곱 이런 애들이야. 그죠? 이런 형태 문제 나오면 이거 배점 괜찮아요. 그러니까 분당고에서 4.9 줬고 태원에서 4.8, 누구냐? 판교에서 5.5씩이나 줬고요. 성북고에서 5점 줬어요. 그러니까 얘는 적어도 4점 후반대 배점이 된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계산 연습 잘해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야. 배점이 이렇게 된다고 해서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우리 아이디어를 좀 잘 갖고 가시기 바래요. 그죠? 자, 그러면 68번 한번 볼게. 지금 상황이 이런 거네. 원의 중심이 원점에 있는 이런 원인데요. 그냥 이런 원이 있는데, 여기 어디에 n, 0이라는 점에서 접선을 그었대요. 그러면 그 접선이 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보자. 이렇게 있다. 접선을 그었는데 y축과 만나는, 그러니까 요 점에서부터 원점까지 요만큼 길이를 ln이라고 봤대요. 물론 얘 밑에 있을 수도 있어. 그죠? 근데 요만큼 길이를 ln이라고 봤으니까 요 접선의 y절편 누구니? 0, ln 우리 이렇게 놓을 수 있겠다. 그죠? 그니? 아, 그냥 그때 요놈 n이 2일 때, 3일 때, 4일 때, 5일 때, 8일 때까지 요 ln 이 값들을 전부 다 계산하래요. 그죠? 아니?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여기 ln을 n에 관한 식으로 바꿔줘야 돼요. n에 관한 식으로. 근데 그 과정은 이미 우리가 앞에서 원밖에서 그은 접선 이거 다 했잖아. 이 접선의 y절편만 찾아주면 그게 ln이잖아. 그러니까 우린 접선의 y절편 찾자. 됐죠? 자, 칸상 요 좀 조그맣게 쓸게. 자, x절편 접선의 x절편 y절편 직선 이렇게 줬으니까 우리는 어떡하지? n분의 x 플러스 ln분의 y는 1. 그죠? x절편 y절편 준 거니까. 그죠? 그럼 요거 일반형 표현해줘야지. 일반형 어떡하니? 일반형으로 하려면은 n 곱하기 ln을 양변에 다 곱해버리면 그러면 lnx 플러스 ny 빼기 n 곱하기 ln은 0. 자, 일반형으로 표현해준 거야 이게. 됐니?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쓸 거 뭐 있지? 마찬가지로 요 원의 중심과 이 접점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누가 돼야 돼? 반지름 1이 돼야 돼요. 이거 써먹을 수 있잖아. 계속 썼으니까 우리 앞에서 계속. 그죠? 그럼 해보자.
노란색으로 쓸까? 0,0에서부터 0까지 거리가 1이야. 그러면 루트 ln 제곱 플러스 n 제곱분의 빵빵 집어넣으면 절대값 n ln, 아니 말도 헷갈린다. 얘인데요. 얘가 1이야. 1. 그지? 자, 그러면 요거 데리고 와서 양변 제곱할게. 요거 데리고 와서 양변 제곱. 그러면 어떻게 되니? 여기는 n제곱 ln의 제곱이고요. 요거 제곱 됐으니까 ln의 제곱 플러스 n제곱 이렇게 되시겠다. 그냥. 그죠? 그러면 ln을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거니까 얘 여기로 데리고 갈게. 얘 여기로 데리고 가서 묶어버리면 n제곱 마이너스 1 ln 제곱이 n제곱 되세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얘 일로 보내버릴까? ln 제곱은 n제곱 빼기 1분의 n제곱 이렇게 돼요. 그지? 그냥. 아, 그럼 이제 우리는 ln 제곱이 궁금한 게 아니라 그냥 ln이 궁금한 거잖아. 그럼 양변에 루트를 취할 건데 루트 취하면 여기 뿔마 루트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지? 근데 우리 ln이 뭐라 그랬지? 요 길이를 ln이라고 봤으니까 ln의 결과는 양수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 어떻게? 따라서 ln 얘는 루트 n제곱 마이너스 1분의 n제곱 이건데 요거 합차 공식 가능하지, 그지? 그러니까 요거 합차 공식으로 써줄게, 분모는. 그래서 합차 공식 쓰면은 n-1 n 플러스 1분의 n제곱 이렇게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는 ln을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줬다. 됐니? 그냥. 자, 이제 우리는 뭐야? n한테 2 넣은 거부터 8 넣은 거까지 쭉 곱할 거야, 그냥. 됐죠? 근데 다 곱할 건데 어차피 전부 다 루트 갖고 계시니까 루트 한 방에 같이 취할게, 알았지? 우리 자, L2 곱하기 L3 곱하기 랄랄라 L8까지 하시면 루트 얘가 같이 쭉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쭉 있을 거예요. 그죠? 같이 취할게. 자, 요거 이제 넣는다. n한테 2 넣은 거야, 2. 그럼 1 곱하기 3분의 2 제곱인데 여기 2 제곱을 사이에 계산하지 마. 내비도. 얘가 분명히 약분되는 규칙이 있을 거니까. 자, 넣는다. 1 곱하기 3분의 2의 제곱이에요. 그죠? 이제 3 집어넣자, 3. 그러면 2 곱하기 4분의 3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4 넣자. 4. 그러면 3 곱하기 5분의 4의 제곱이에요. 아, 얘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가. 그러면 7 넣어볼까? 7? 7 넣으면 어떻게 되니? 6 곱하기 8분의 7의 제곱이고 마지막 8을 집어넣으면은 7 곱하기 9분의 8의 제곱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는 분명히 약분되는 규칙이 있어요. 그 규칙이 없으면 니네한테 문제를 못 내. 계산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쓸데없는 걸 묻는 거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약분되는 규칙을 찾아보자. 규칙이 어떻게 되지? 여기 분자에 있는 3의 제곱은 얘는 앞에 있는 분모랑 뒤에 있는 분모랑 약분이 돼요. 그죠? 여기 4의 제곱 이것도 얘도 앞에 있는 분모랑 뒤에 있는 분모랑 이것도 깔끔하게 날라가요. 그럼 얘네들 계속 이런 식으로 다 없어진다는 얘기잖아. 중간에 7제곱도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없어져요. 여기 6 있는 거 얘는 앞에 있는 분자랑 없어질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 없앨 수 있는 거 중간에 다 없어지면서 5도 없어질 거야. 그러면서 살아계신 거 봤더니 앞에서는 여기 2가 여기 분자에 있는 여기 하나랑만 없어지고요. 여기 8도 어떻게? 여기 이놈하고 없어지네. 여기 9는 뒤에 분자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는 살아있다 이거는. 그렇죠? 그러면 얘네 약분되는 규칙을 봤더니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1분의 2 남고요. 1분의 2 남고 맨 뒤에서 누구 남지? 9분의 8 남아요. 9분의 8. 그러면 9분의 16이냐? 그래서 3분의 4예요. 우리 이렇게 계산이 되겠다. 요 문제가 은근히 좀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거 푸는 방식 잘 좀 봐주시고, 물론 묻는 거는 지금 문제마다 달라요. 뭐 요 접점에 뭐 x좌표들의 합, y좌표들의 합 이런 거 묻기도 하는데, 기본 틀은 우리 여기서 진행하는 거, 그죠? 접선의 방정식 직접 구하는 걸 기본으로 깔고 있으니까 요거 연습 잘 해주시기 바래요. 그죠? 자, 그러면 내용하고 우리 69번을 가야 돼요. 여기까지 됐지? 내용 해도 되냐? 해도 되냐? 할게. 그치? 자, 방금 우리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했어요. 근데 접선의 방정식 아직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자, 우리 요거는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아, 이게 뭐라고 써있지? 야, 그냥 하자. 요 두 가지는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알죠? 문제 그냥 딱 보면, 아, 이거? 그래, 해야 돼, 그냥. 그죠? 자, 1번 봐봐. 내가 이제 그림도 밑에다 그려줄게. 어떤 상황인지. 중심을 뭐라 할까? 중심을 C라고 할까? 그죠?
그냥 그림을 하자. 그림. 그죠? 자, 뭐냐면, 자, 어떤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이놈의 중심을 C라고 합시다. 그죠? 이놈의 중심을 C라고 하자. 지금 우리 계속 여기 활용되는 게 누구지? 원 밖에서 그 접선에 관련된 얘기야, 그지? 내가 원 밖에 어떤 점에서 얘네들한테 접선을 그었더니만 접선 두 개를 싹 그었어요. 근데 이 접선이 수직이야. 자, 여기 점 P라고 합시다. 그죠? P. 자, 원 밖의 점 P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으로 만나요. 그죠? 그때 우리 이 접점을 A, B라고 합시다. A랑 B. 그지? 그럼 얘를 일단 우리 상황을 한번 써보면 자, 중심이 C예요. 중심 C. 그리고 자, 우리 P에서 그은 접선이 수직으로 만나고 만날 때 접점을 A, B라 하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외워야 될 거는 어떤 거냐면 사각형 ACBP는 정사각형이에요. 그죠? 요 놈을 기억하고 있어야지. 그래야지 우리 문제 그냥 바로 뿅 풀 수 있다. 이니? 자, 그럼 얘가 정사각형 누구래? 누구 누구 누구? 우리 여기 계신 요 사각형이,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된대요. 그죠? 자, 그 이유는 뭐죠? 여기 직각이고 여기 직각이야, 그지? 접점들이니까. 근데 여기서 90도 가져왔으니까 여기도 90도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일단 직사각형 만들었어요. 직사각형. 근데 요 빨간색 두 개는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얘네들은 반지름으로서 똑같아요. 직사각형에서 이웃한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뭐니? 그럼 정사각형 되는 거잖아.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했을 거예요, 니네. 그죠? 그래서 얘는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정사각형임을 알고 써먹는 거는 어떤 분이냐면, 그냥 요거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고 보면 얘는 정사각형이니까 여기 길이도 R이에요. 그지? 그때 CP 길이, 요 길이는 뭐니 그럼? 정사각형의 대각선이니까 얘 길이는 루트 2R이에요, 이게. 그니? 그래서 우리가 요걸 많이 써먹는다. 알죠? 자, 정사각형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지?
자, 이번엔 두 번째, 이제 자취로 연결하는 건데, 요 두 번째 자취 문제는 또 뒤쪽에 원과 자취 그쪽에 대한 이제 유형 실어놨어요. 그죠? 봐봐, 봐봐, 봐봐. <clears throat> 얘도 중심 C라고 합시다. 중심 C인 원이 있어요. C인 원이 있어요. 그죠? 자, 우리 원 밖의 점 P에서 그은 접선이 수직이 되게, 수직으로 만나는, 야, 예, 자, 국어 좀 잠깐만. 아, 이거 국어가 좀 딸리네. 수직으로 만나는 그 P의 자취? 야, 이거 국어가 좀 될지 모르겠다, 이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아직도 이제 이 상황이야, 알았죠? 그러니까 원이 계신데 원 밖에 점 P에서 그었는데 걔네들이 수직으로 만나게 되는 이 점 P의 자취가 궁금한 거야. 요 점 P의 자취. 요 점 P의 자취. 그죠? 그럼 우리 이거 자취는 기억하세요. 얘는 중심이 C고, 반지름이 CP인 원이에요. 그죠? 그리고 자, 그러니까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요 그림에다 좀 덧붙이면은, 이 그림에다 덧붙이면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게 되는 그 교점, 이 P의 자취, 얘는 컴퍼스 여기다 찍고 우리 요만큼 거리 반지름하는 원을 빽 근 거. 그러니까 우리 이런 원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원. 자취는 이런 원이 된다는 거야. 그죠? 되니? 요 문제 뒤에 있으니까 그때 한 번 더 연습이 될 거고요. 그죠? 자, 그러면 얘 관련된 문제 69번 요거하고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69번. 자, 뭐니? 일단 우리 원 그릴게요. 원. 걔 암산으로 중심하고 반지름 좀 생각하자. 맞죠? 자, 중심은 2,1이고요. 그러면 마4, 마1, 마6, 루트 6이네. 이거 반지름 루트 6이다. 그죠? 니? 자, 근데 점 A, 4에서 여기 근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래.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수직이에요. 여기가 누구래요? A, 4래. 이 수직이래. 그죠? 그때 A값 찾으래. 여기 A값. 그럼 우린 뭐해? 접점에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여기 있는 이 사각형은 반지름이 아니 <laughs> 정사각형이라고. 정사각형 있냐? 근데 얘 반지름이 지금 루트 6이라며. 그럼 여기도 루트 6이에요. 그럼 우리가 써먹는 건 누구야? 중심과 요 P의 거리가 어떻게 되니? 요 놈한테 루트 2를 곱하면 되냐? 루트 2? 그러면 뭐냐?
아니, 그냥 루트 10이라고 하자. 이거 루트 10이에요. 그죠? 됐니? 아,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12네. 그지? 이거 어떻게? 그냥 제곱하자. 두 점 사이의 거리 제곱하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A 빼기 2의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빼면 3이니까 9니 얘가 12 되셔야 된대요. 그죠? 그럼 데리고 가면 A 빼기 2의 제곱은 3이고요. A 빼기 2는 뿔마 루트 3이네. 그죠? 따라서 A는 2 플러스 루트 3하고 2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두고 계세요. 그러니까 얘네 갖고 뭐 해달래. 곱해달라냐? 곱하래요. 그럼 곱은 뭐 1이네. 4점씩 쓰면. 그죠? 자, 그래서 얘가 정사각형이 된만 알면은 이거 그렇게 뭐 어려운 거 아니다. 그죠? 뭐 100점도 제1고에서 4.9 주고 부영고에서 3.9 주고 송림에서 4.5 줬네. 그죠? 자, 100점 괜찮지, 그죠? 4점대로 주는 학교들 많으니까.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여기서 끊고.